세게 밀어야 돼. 자, 쫙 밀어봐. 옳지. 여보, 거기서 발로 뻥 차봐. 차면서 쫙 눌러봐. 더 세게. 엄마랑 쭉 가서 만나봐. 자, 하나, 둘, 셋. 발로 뻥. 으아짜. 엄마도. 와우. 음.
근데 아직 커버는 이렇게 나가고.
<laughs> 괜찮아.
쟤도 막, 쟤도 턴 저렇게 하잖아.
어, 봐봐. 둘 다 턴을 이상하게 하네. <laughs> 엄마랑 소윤이랑. 와, 소윤이 지금, 와, 잘 탄다, 이제. 여보, 속도 좀 더 내.
충분히 낸 거 아니야?
그래? 어, 근데 포즈가 좋다? 음. 무게중심이 쫙 깔렸어. 뻥 차고, 뻥. 오케이. <laughs> 옳지. 출발. 와우, 빠른데, 이제? 야우. 뭐? 턴 했어? 어. 와우. 오. 어, 이제 프로급이다, 거의 프로. 와우, 턴 해봐, 턴. 이야. 와우. 어, 부드러워. 어, 부드러워.
맞지?
어. 야. 여보, 최고 속도 내봐, 최고 속도. 와우. 여기! 누가 빨리 오나? 맛있어? 음. 한입 앙 해봐.
깔끔가 보다.
어. 와우. 와우. 누가 빠른가 볼까? 와우. 와우. 웬일이야?
자전거 연습. 나는 킥보드 연습.
와우. 저 막걸리 안주 먹을 거야. 와우.
예. 예. Come on. 오른쪽. 훈아. 운전, 운전. 앞으로 가자, 앞으로. 옳지. 아니. <laughs> 운전 잘해야지. 엄마, 엄마, 엄마 부딪히겠다, 엄마 부딪히겠다, 엄마 부딪히겠다. 꽝. <laughs> 야, 엄마 신났다, 하봐. 이제 잘 타지, 이제. 어, 어, 잘 다니네, 이제. 엄마, 엄마 잡으러 가자. 점프, let's go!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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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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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빨랐어.
아빠도
한 번 더 해, 또 한 번 더 해줘.
어, 뭐야?
하나, 둘, 셋, 와! 아!